안녕하세요. 5월 17일 반쪽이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아이는 지난 주말에 배송이 되어졌던 행복한 꽃그릇 방앗간과 포석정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서 이렇게 늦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사장님 저의 개인적인 사유 이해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저의 많은 힘이 되어 주셔서 반쪽이가 이렇게 빨리 돌아올 수 있게 됨을 진심으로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 드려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많이 걸걸하죠. 어제만 해도 나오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하루 지났다고 반쪽이 목소리가 좀 걸걸하지만은 이렇게 또 나오기 시작했네요. 내일 되면 더 좋아질 거라 믿어보고요. 지금부터 행복한 꽃그릇 포석정 아이와 방앗간 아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먼저 우리 고수님들께서 많이 소개를 해드린 아주 예쁜 포석정 아이인데요. 크기는 이렇게 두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양과 이렇게 장미 한 송이는 똑같은 색상으로 두 개 두 개씩 해서 총 4종류 아이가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색깔 4종류 하나 둘 셋 넷, 파랑색, 초록색, 핑크색, 하늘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 그리고 큰 아이가 이렇게 있어서 같은 아이, 큰 아이, 작은 아이 심어서 이렇게 식재를 해도 굉장히 예쁠 듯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꽃받침이 생각이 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납작하게 이렇게 별 모양의 꽃받침 하나 다육이 애를 심어 놓으면은 여기 코사지 아이와 어우러져서 얼마나 이쁘게 될지 상상만 해도 아주 행복한 그런 꿈을 꾸는 듯한 그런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어쩜 이런 화분을 만드실 생각을 하셨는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다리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굽이 3개로 되어 있고요. 배수는 이렇게 잘 되라고 구멍이 좀 일반 수입 화분보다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뚫어져 있습니다. Made in China 보시겠죠? 예쁘죠? 같은 아이지만 크기가 다른데 이렇게 깜찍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사이즈 한번 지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의 파스텔 톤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발음도 상당히 좀 힘드네요. 목소리가 좀 안 좋다 보니까 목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좀 거북하지만 이해 부탁드립니다. 작은 아이 포석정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 5.5가 나오고요. 전이가 별 모양 꽃받침 위주로 이 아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9.5가 나오고요. 내경은 5cm가 나옵니다. 귀엽죠? 장미 한 송이가 그려진 파랑, 초록, 핑크, 하늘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큰 아이는 제가 이렇게 하늘색 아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 전이 꽃과 꽃 사이 13이고요. 13, 전이는 7.5가 나오고요.
높이는 8cm가 나옵니다. 여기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 금이 갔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우리 고수님들은 다 아시잖아요. 이 화분이 금이 간 게 아니라 유약이 이렇게 구워지면서 이게 트임이 발생한 거기 때문에 이 아이는 깨짐이 아니기 때문에 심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우리 이제 막 시작하시는 우리 초보맘님들은 이 깨졌다고 방문해달라는 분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깨진 게 아니고 유약이 굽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지게 무늬처럼 갈라짐이 보인답니다. 이렇게 보이죠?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래요. 크고 작고 상관없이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보여지고 있답니다. 핑크색, 초록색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장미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쪼꼬미 창 아이들, 여기는 저보다는 조금 큰 아이 심어서 같은 창 다육이를 크고 작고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면은 상당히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크기 따라 아이가 색상도 다르게, 같은 아이지만 다르게 이렇게 물드는 아이가 있어서 쏠쏠한 재미를 느끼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납작한 꽃받침에 이쁜 다육이 상상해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을까요? 그리고 뒤쪽에 보이시는 아이는 방앗간입니다. 왜 방앗간이냐? 바로 짜잔! 절구통 같이 생겼어요. 그냥 절구통 화분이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그거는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겠죠? 아, 발음이 왜 이러죠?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콩닥콩닥 절구통 화분을 연상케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굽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라운드로 살짝 알을 만들으셔서 물이 들어오면 이 사이로 물이 빠질 수 있게끔 그렇게 이렇게 만드신 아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꽃무늬를 하나하나 찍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표현을 한 아이입니다. 두 줄, 두 줄 이렇게 예쁘게 표현을 한 수입 화분이고요. 예쁘죠? 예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는 다른 색깔 보여드릴게요. 어느 색을 보여드릴까? 요 색이 예쁘겠다. 요 색. 요 색이 약간 그레이풍 나는데 모양이 얘는 이게 강아지 발바닥? <laughs> 강아지 발바닥을 연상케 하게 하는 이런 모양이 있어요. 귀엽죠? 여기 귀여운 절구통 이렇게 있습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6가지가 있고요. 그레이, 파랑, 초록, 하늘색, 핑크색, 하양색. 위에도 마찬가지로 큰 절구통 아이가 총 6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하나씩만 재어보겠습니다.
절구통 큰 거 높이 9cm고요. 보셨죠? 9cm. 정면에 있는 하늘색 예쁘죠? 아주 예쁘게 이렇게 돌려 돌려가면서 꾹꾹 찍어 놓은 아이입니다. 전이가 10cm, 내경은 7.5cm가 나오는 절구통 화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쁘죠? 모양도 이렇게 정말 절구통 같이 방망이만 있으면 콩콩콩콩 찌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수입 화분입니다. 이 아이 역시도 이렇게 유약 때문에 이렇게 금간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쵸? 이런 거는 화분이 금이 간 게 아니라 유약 처리할 때 이렇게 유약이 깨져서 이렇게 아주 예쁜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쪼꼬미 아이, 어느 걸 또 보여야 할까요? 초록이를 한번 해볼게요. 초록이가 이 아이가 발바닥이 더 선명한 것 같아요. 귀엽죠? 이 아이 높이 또 재볼게요. 높이 7cm고요. 전이가 7.5, 내경이 6cm가 나옵니다. 귀엽죠? 아유, 예뻐라. 색깔이 파스텔 톤이라 가지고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아주 귀엽고 깜찍한 방앗간 아이입니다. <laughs> 요 방앗간은 12종에 39,000원이고요. 아래쪽 포석정 아이는 8종에 35,000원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쁘죠? 색깔 핑크와 연한 하늘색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레이 색깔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깊이가 있어서 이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상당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하는 아주 귀여운 절구통 화분입니다. 절구통 화분이라고 해도 되는데 방앗간 화분이라고 해서 이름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요. <laughs> 방앗간에도 이렇게 쿵짝쿵짝 잘 지으니까, 그쵸? 8종에 35,000원. 아, 얘는 방앗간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방앗간은 12종에 39,000원. 큰 거 6개, 작은 거 6개, 6종 6종, 12종에 39,000원에 이렇게 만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같은 모양 크고 작은 아이들 이렇게 꽃받침이 아주 예쁜 납작한 이런 모양의 아이가 너무너무 매력적인데요. 정말 이때까지는 행복한 꽃그릇 빼고는 이런 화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포석정 8종에 35,000원에 만나실 수가 있다는 거 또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쁘지 않나요? 납작하게 이렇게 평면으로 납작하고요. 다육이가 볼록하게 씹겨져서 여기 장미랑 어우러지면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이렇게 장식해서 아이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또 어떤 아이를 또 식재를 할지 반쪽이도 많이 많이 고민을 하면서 제가 또 아이를 하나 식재해서 나중에 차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아프네요. 병원에서 목을 많이 쓰지 말랬는데 얘를 주말에 받다 보니까 너무 많이 미루면은 안 되잖아요. 사장님께도, 사장님은 괜찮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영상을 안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주말에 온 아이 지금 5월 17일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 좀 전까지 햇빛이 있었는데 지금 이 햇빛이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이 색감이 좀 들어가야 하는데 꼭 이렇게 구름에 가려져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있네요. 또 영상 끝나면은 또 이렇게 햇빛이 짜잔 하고 나와서 우리 아이들 본연의 색깔이 들어가지 싶습니다. 가까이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들어갈까요? 하늘색 2개, 핑크색 2개, 초록색 2개, 파란색 2개 이렇게 크기만 크고 작고 똑같은 문양의 장미 한 송이가 있는 아주 멋진 포석정 아이였습니다. 뒤쪽에는 방앗간 12종 39,000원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강아지 발바닥 진짜 귀엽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해서 5월 17일 반쪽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